본 영상은 평범한 청년의 재테크 기록이며 종목을 추천하는 영상이 아님을 밝힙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개미입니다. 21년 4월 주식시장도 벌써 마무리가 됐습니다. 4월달도 시장은 전월 대비해서 올라줬는데요. 하지만 기존에 시장을 주도하던 반도체, 자동차 쪽보다는 금융, 철강, 조선 쪽이 움직이다 보니까 재미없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면 저의 계좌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주식투자결산 시작하겠습니다. 4월 매매일지입니다. 4월달 주식에 신경을 좀 많이 못 쓰고 시장도 원칙까지 내려주질 않아서 매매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유일한 매매는 제가 금융을 좋게 보고 있어서 비중을 늘리고 싶었는데 이미 보유 중인 기업은행을 늘리기에는 한 종목 비중이 너무 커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분산하기 위해 금융증권 쪽 다른 종목들을 찾다가 한국금융지주 우를 매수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단기간에 운 좋게 카카오뱅크 관련주로 엮여서 아주 큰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욕심부리지 않고 개인적으로 좋은 가격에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월말에는 SK IET 청약을 신청했습니다. 제 인생 첫 청약인데요. 미래에셋과 한투를 통해서 각각 한 주씩 총 2주를 배정받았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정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 주식 잔고입니다. 눈에 띄는 점은 기업은행이 상승해줬다는 점입니다. 배당까지 합쳐보면 이제 거의 마이너스 5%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잦은 유상증자 때문에 주당 가치가 많이 희석됐지만 이 정도면 선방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보합권, 한솔제지 같은 경우에는 한 10% 정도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4월달은 예상했던 대로 배당 파티였습니다. 총 56만 8천원가량이 들어와 주니까 정말 든든하더라고요. 그래서 국내 주식은 현금 1141만원을 포함하여 총 자산은 3296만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해외 주식 잔고입니다. 수익률만 본다면 해외 주식 정말 많이 올라줬는데 달러가 떨어지면서 평가금 자체에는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달러 자산은 현금 9689달러를 포함하여 총 21,030달러, 원화 환산 시 2350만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총 투자금 정리입니다. 신규 투자금은 없었고 총 투자금 4,800만원, 현재 자산은 5,647만원으로 전월 대비 174만원 올라줘서 누적손익 847만원, 누적수익률 17.65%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자산 포트폴리오 그래프입니다. 한국금융지주 우를 매도했지만 추가로 매수한 종목은 없어서 국내 주식 비중이 소폭 줄었다는 점, 그 점 빼고는 거의 3월달과 흡사한 그래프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총 투자금 그래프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직 조정이 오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꾸준히 상승해 준다는 점에서 아주 만족을 하고 있고, 누적 배당금 그래프도 4월 폭탄 배당과 함께 정말 조금씩 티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보이시나요? 다음은 원화자산 그래프입니다. 투자금과 평가금의 간격이 많이 벌어졌다는 점을 그래프로 보니까 4월 국내 주식이 크게 상승해줬다는 게 실감이 많이 나더라고요. 다음은 달러 자산 그래프입니다. 달러 투자금은 몇 달간 안 들어가고 있는데 요즘 원화가 또 강해지려고 조금씩 꿈틀꿈틀 거리는 것 같아서 좋은 기회가 온다면 또 달러도 폭풍 매수해줄 생각입니다. 다음은 월별 배당금입니다. 21년 들어서 한 번도 20년 배당을 넘지 못한 달이 없다는 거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투자 결산은 여기까지고 4월은 학교도 그렇고 일상에서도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아서 유튜브에 많이 신경을 쓰지 못한 것 같아요. 5월달은 조금 더 알찬 영상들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청년 개미였습니다.